자, 이러면은 뭐 중력그물 페인트탄으로 램프 먹고, 그쵸?
이렇게 되면은 좀 진입 단계에서부터 예,
어, 이거 진입이 어렵죠? 왜냐면
네.
범준이 프란시스까지.
이게 만조가 이미 그어져 있어가지고.
근데 마가렛이?
어, 그런데 아이비오 마가렛이
어? 이것도 무슨 일?
그냥 마가렛이 그냥 본인 샷으로 뚫었는데요?
예.
해체탭 소리로 부르겠다는 생각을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게 해체 소리 들리면 다 같이 나올 거라. 아, 어.
아, 그래서 마가렛과 아이비가 상대방을 모두 제압해냅니다. 피스톨 라운드 심플리사 게이밍이 가져갑니다.
내 주머니에 있는, 주머니에 있는 버키로,
아!
아, 그런데 정보가 있으니까 근거가 있고
아! 이건 마가렛이,
아!
상대 위치도 봤으니까
한번 체크!
근데 버키 버키.
어!
어!
아하! 한 방에 보냅니다.
자, 이제, 이제 알고, 이제 알고.
그래도 담비가 빠르게 시작.
무조건 사고. 아!
아!
애쉬 시선 교차.
오!
오!
배달!
이거 이미이미죠?
오! 배달!
펜달!
교환.
지금 소이탄 있고 소이탄으로 그냥 박스 하나 지우고 가야겠는데요. 이거 애쉬에게 많은 걸 걸어야 돼요.
어!
담비도 많이 긁혔습니다.
아, 네, 담비가 이거, 아.
아, 이러면 나머지가 버저라서. 오!
오!
오, 잠깐만요, 정하이.
체력 없거든요? 브리핑 됐거든요, 이거?
야, 이걸 클래식으로 이겨낸다고요?
자, 해체, 해체 보내야 돼. 해체 보내고. 자, 안
낙지가 시간 끌어줘야죠.
한 대만, 한 대만.
싸운다.
시간 끌어줘야죠.
나와라. 나와라.
하지만 담비가 에임으로
어, 근데 이걸, 이걸?
이걸?
쇼버 끊겼고.
네, 오죠, 오죠, 오죠.
페인트탄.
아하!
아하!
낙지! 그러니까 총기도 좀
자, 어, 자, 램프
어, 중력그물.
제한된 상태에서 들어가고.
중력 그물, 오!
오!
아하!
이걸 이겨요?
근데 마무리하러 오죠.
범준!
아!
아니, 근데 할 거 다 했어요, 이 정도면.
예.
예.
램프를 어쨌든 잡았고.
근데 이건 램프에 갇힌 게 되는 거라서.
맞습니다. 최대한 끌면서 아하!
아!
정하이 한 방이 더 빨랐습니다.
돌리는 데까지는 왔는데 문제는 이 헤이트.
버텨주고 있고 마가렛
아하!
아, 잘 남아 있었어요.
끊으면서 시작.
예.
네, 잘 숨어 있었죠?
네, 날려주면서 시야 맞고 시작. 프란시스! 아, 이겨내기 좀 어려웠습니다.
아, 네.
남은 건 페르시아 한 명.
음.
애쉬가 이마저 제압합니다. 쥐어짠 라운드이기 때문에 이번 라운드 반드시 가져가고 싶을 거예요.
음.
어!
그리고 담비가
아,
야, 이게 안 찍혀가지고.
이거 오히려 그 B main 쪽으로 궁극기 포인트 먹으러 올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네.
네.
피오엑스가. 그래서 오히려 피오엑스 입장에서는 그 흐름대로 오지 않을까 싶었지만 한번 꼬아준 게 심플이사 게이밍이고.
어, 스킬 쓰면서 빠지는 범준.
어.
어?
데미장식도 이겨냈어요.
범준 오늘 좋은데요?
범준 트레이드 됐고 페르시아가 정하이까지.
정찰병이 당했어.
네.
흘러가는 것만 잡자.
펜치탄 던져주면서 상대방 빼냈고 아, 역으로
어!
이걸 자, 잡,
페르시아가.
같이 갔어요!
예.
잡아요?
어, 근데 뛰면서 어떻게 헤드샷을 쐈죠?
페르시아, 어.
그러니까 아이비와 마가렛의 합이 좋아요.
음.
뭐 부모님들끼리도 합이 좋으신 것 같은데.
예.
<laughs> 예.
<laughs> 욕탕 쪽에 인원들이 빠르게 교체하는데요.
어?
어!
그냥 태워!
아, 세컨드
와! 죽여버리네!
와! 와, 중력구물 궤도 일격!
오퍼레이터 불타버립니다.
와! 야!
야.
야, 욕탕 세게 못 오시겠죠? 이런 느낌인데요?
그렇죠.
아 근데 이게 데드록, 데드록의 중력그물 이후에 연계가 여러 가지가 준비되어 있어서 램프
범주 위치도 읽었고요.
네.
쪽도 그렇고 아, 이거 너무 고민되고 안 보여준 세팅이 이렇게 많았나요?
야, 근데 저는 당한 입장에서 좀 화나겠어요.
이러면 세이브해야죠.
그렇죠.
네. 주웠을까 안 주웠을까 이런 느낌으로.
<laughs> 그렇습니다.
야, 이게 중력 그물이 지금 램프 앞에도 떨어지고 욕탕 쪽도 앞라인을 정찰자로 클리어해서 찍히면은 중력 그물 날아오고 이러면 어쨌든 B 긴 길을 밀어주고 이것도 오
네.
또
어, 또
펜스!
또 또 페인트
아, 중력 그물 펜스!
아!
와, 아니 중력 그물 진짜 잘 쓴다니까요, 이 팀은?
아니 중력그물 유도탄인가요?
정하이도 버텨주다 결국에 그렇게 트레이드가 됩니다. 예측하기 어려운 위치로 떨어진 그 변수.
자, 궁금하죠? 궁금하죠? 아, 아 이거 진짜 피말리게 하는 운영이 이게 신인이 아니거든요.
궁금하면 잡히는 거죠.
이런 게 보통.
그렇죠. 아, 그리고
아
야, 진짜.
확실하게 나갈 땐 잡아준 아이비.
근데 이러면 상대팀 진짜 말려요.
예.
네.
결국엔 이렇게 이번 라운드도 신프리사 게이밍의 손에 떨어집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 턴에는 오, 잠깐만!
어, 오!
오! 낚시 낚시!
어, 잡힌 날리나요?
아, 잡혔어요. 난리
아, 이거
아!
났어요.
심판으로 저지를 해. 아, 심판으로 저지하면서 이거 막는 그림을 그렸어야 됐는데, 아, 이러면
예, 아,
네, 정하이도 잡히고요.
심판이 호응이 호응이 어려워요, 호응이.
예.
맞습니다.
이거 스파가 지금 설치가 된 스파이크가 범준 가면
네, 데미 장식으로 일단 램프는 여는데 이거 범준이
범준 잡아먹혀요. 어, 그래도 범준.
아우! 잘 이겼어요. 잘 이겼어요.
어, 이거
오퍼레이터 빗나갔고 프란시스 잡힙니다.
어, 이러면 해만 때문에라도 할만한데요?
그렇죠. 하지만 페르시아가 헬스를 들었거든요.
반해체.
총알 많고.
바꾸고 총 바꾸고 아하!
아,
애쉬의 한 발이 페르시아를 꿰뚫습니다. 페인트 다 던져주면서 위치 들켰어요.
아, 이러면 불안해지.
아!
아, 또 묶였어, 또 묶였어!
또 중력그물!
아, 그래도 백업.
아, 여기서 끊깁니다.
아,
자, 이러면 믿을 건 낙지로 바뀌어요.
네, 욕탕에서 이걸 아, 근데 마가렛이 아, 마가렛.
아, 마가렛이 이겨냅니다. 욕탕에 치면서 마가렛! 그래도 설치는 아, 이마저도 이겨내고요.
아니, 하나도 안 지는데요?
예,
아니 거의 뭐 지금 욕탕 A 뭐 그냥 혼자 다 파요.
맞습니다.
아 이거 아 걸려가지고 이거 에.
위치도 들켰어요.
아, 이거 아이비 선수가 무리 안 할 거예요.
양각 잡자 이야기 나오고 있죠.
마가렛이 올 때까지 그냥
물론 너무 짧게 혹시 모르긴 하는데 이마저 마가렛 잡아냅니다.
에 아까랑 똑같은데요.
그래도 이번엔 끊어주면서 낙지
아,
아, 이거는 쉽지
잡아먹네요.
네,
않네요.
어, 신경절도 던지고 잡혔어요, 마가렛.
이거 오히려 신프리사 게이밍이 궁극기 만드는 라운드가 돼버렸어요.
네,
예, 계속해서 킬들을 쓸어 담고 궁극기 구슬도 확보하면서 예, 짚어주신 것처럼 궁극기 쭉쭉 완성해 나가고 있습니다.
맞아요.
또 그거 당하니까요.
자, 지금 네.
예.
사실 거의 A를 좀 집중적으로 두드리고 있는 신프리사 게이밍인데 A에 대한 세팅이 좀 여러 개가 있다 보니까 피어릭스 입장에서는 대처가 좀 많이 어려운
좀 더 두드려주면서 아, 킬로 이어갑니다.
이게 확실히 한 번 당하다 보니까 대처가 되는데 그러니까 출변형!
아, 데미장식으로 교환.
아우!
어, 근데 애쉬 낙지가 티키타카가 좋은데요?
그래도 잘 멈춰 세우고 있죠.
예.
결국 교환비에서 이득 보는 피어엑스. 하지만 프란시스도.
자, 그래도 사이트 안쪽 청소 다 됐고 페르시아 위치 확정임.
어, 이거? 페르시아인데, 오!
오, 이걸 잡아요?
어, 근데 에이브로.
근데 페르시아 이렇게 버텨준 동안 이렇게 돌면 예상 못하죠?
그렇죠.
아니 너무 잘 버티는데요?
아니, 아니.
이 체력 일이 백처럼 보이는 마법.
이거 예상 못하죠, 예상 못하죠!
와, 이러면은 메인을 그대로 뒤를 보고.
몰라요, 몰라요.
아,
어,
어, 그래도 헤이트도
오!
이것도!
이거는 페르시아가 이겨냅니다.
아!
체력 일의 마술. 궁금하면 나와라라고 불러내고 있죠.
네. 오, 오!
그래서 나왔는데 어우!
와우!
폭포까지 쓰면서 들어갈 준비.
아, 이거 언제 깨죠? 장벽망?
오, 아!
아, 깨질 때 왔는데.
아, 깨고 들어가니까 잡혀요.
에, 아.
아이비와 프란시스 킬을 쓸어 담습니다. 남아있는 헤이트도 위험. 이대로 잡힙니다.
이거 전반에서 점수가 너무 멀어지는데요. 심지어 저 조합 들고. 하버를 이용해서 저 만조로 공간을 먹는 것도 그냥 마가렛 선수가 걸어서 팔 때가 많고.
네.
저
야, 이러면 아니나 다를까. 오, 그래도
어, 그래도
아, 그래도 이건
그래도 네.
오프닝이 좋아요.
네.
예.
예, 뭐 많아요. 아!
어?
어, 그리고
어?
이걸 끌어쳐요?
담비가 범주. 근데 심판이 없어졌어요.
어, 그러네요. 요동보스, 그래도 요동보스 있으니까.
이거는
예.
네. 애쉬가 여기서 균형 한 번 더 내준다면.
이제 차근차근 각쪽에 하면서 들어가고.
어? 어?
어?
어?
어, 빛, 비트,
어? 어?
파요?
비트.
이걸 파요?
팠어요?
아니 이걸 파! 이거 모르죠, 모르죠.
와,
이걸 어떻게 알아요?
이거 알면, 이거 알면 신이죠, 신!
진짜 이거 칼, 칼, 칼!
애쉬 눈치 못 채고 있습니다. 잡힙니다.
와!
아,
야,
남아있는 인원수 정리.
담비!
진짜 잘하네요.
아, 근데 이런 것도 플레이 제이스니까 되는 거잖아요.
이것도 중력 그물에 묶인 거 알아요.
예.
아, 남은 체력 없는 헤이트까지 잡아냅니다.
아,
와.
자, 근데 이제 스킬 다 꺼지면 옵니다.
자, 근데 스파이캠에 욕탕 없어.
이들의 단체 피킹.
다 메인이야.
아,
아이비 마가렛 다시 한번.
야, 이게 또 마가렛의 스파이캠이 욕탕에서 깨지지 않았다 보니까 남아있는 공간 퇴로는 램프와 A 짧은 길밖에 없다 하면서 모두가 그곳을 바라보는 거예요.
예.
아, 그리고 짧은 싸움, 긴 싸움 다 이겨줍니다.
아,
자, 그래도 걸어서는 잘 붙었어요. 네.
맞습니다. 아, 애쉬 보이자마자 잡아냈고요.
아,
와, 아니 이걸?
와!
프란시스 한 건.
아니 이거 샷도 좋으면 이거 어떡하죠? 어우, 제갈, 어우, 제갈 공격의 지력과 여포의 무력.
이제는 예, 맞습니다.
야,
와, 아니 진짜 물 셀 틈이 없어요.
그러니까 좀 이른 얘기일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이쯤 되면 이 팀에 대한 가능성은 가능성이 아니라 확신으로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
낙지가 열심히 좀 버텨주곤 있는데 너무 이거 인원 차이가 많이 나서.
그렇죠.
아,
담비 과감하게 들어갑니다. 계속해서 연막 안쪽 예측샷 보였어요.
어,
어?
어, 그리고
그래도
자, 이러면은
범준과 헤이트
샷으로
어, 근데 중력그물
한 건씩.
지역도 보면, 아, 근데 이걸 애쉬가 어.
아, 이겨냈습니다. 페르시아도 교환 내줬습니다.
하나,
하나, 둘,
나리크 한 명, 두 명,
둘, 와!
셋, 셋.
셋까지 가나요?
어,
아,
예, 이거는 페르시아가 할 건 다 했고.
예.
맞습니다.
자, 이런 마가렛에게, 아유.
근데 문제는 총기가 저지라서.
예,
자, 그래도 폭 속에 숨겨놓은 셰리프.
자, 무조건 같이 싸워야 돼요, 피어엑스. 진짜 이거 이거 가져가야 돼요, 진짜.
그렇죠.
아, 어우, 예.
예.
오,
자, 지금 여러 개의 라운드 B 긴길 스타트더라. 우리 한번 싸워볼까? 우르르르.
야,
와, 아니 시프리사.
아, 우르르 피킹이.
설치 내주고 retake 준비합니다.
아, 함정!
찍혔죠?
와!
빠르게 범준 잡힙니다.
야, 미래를 보는 함정이네요, 거의.
중력검을 쓰면서 욕탕 쪽 견제까지 한번.
근데 이게 그 헤이트.
어, 그래도 헤이트가 막아내.
자, 이러면 욕탕으로 턴 넘겨야 돼요.
네, 그리고 램프 잘 줘야 돼요.
예, 욕탕으로 턴 넘기고 정하이가 아, 그, 어, 장병망?
아!
아니, 욕탕에 장병망이라고요?
욕탕에 턴이 없는데요? 욕탕이 턴이 없는데요?
턴이 없어요. 소멸, 소멸!
아, 램프도
아!
아, 끌려가고 있어요.
열렸어요.
아! 뭔가 버런게.
묵게입니다.
야.
자, 그래도 장병망은 잘, 어, 중력금을?
중력검을 연기해서 이렇게 있나요?
근데 다 묶였어요 지금. 아니, 문제가, 아니, 애쉬는 뛰어갔는데 이선이 다 묶여가지고.
아! 페이트 살! 페이트 살!
예.
그리고 램프 진 상태로 아이비 선수 컨트롤하고 마가렛 빼고 보면.
네. 아, 그리고
아, 이거는
아, 힘들어요.
트레이드 계속해서 이득 보고 있어요.
헤이븐 가자는 것 같은데요.
에, 아, 이거 헤이븐 저희 빨리 보겠는데요.
예.
예.
심판을 눌렀지만 너무나도 부드럽게 이겨냈고요.
마,
위치 읽혔죠?
어, 그래도 범준.
약간 욕심?
그래도 범준 욕심을 충분히 낼 수 있는 상황입니다.
아,
예.
범준 잡아냈고요.
아이고.
자.
너무 팔 점 일일인데요?
예.
예.
<laughs> 오.
<laughs> 이게 이게 빨라요. 네온이 이렇게
벌써부터 네온 이렇게
예.
슬라이딩 두 번.
이렇게.
그리고 프렌즈로 우르르르.
어.
아,
야, 네온의 버프를 실감하게끔 하는 애쉬.
네.
아니, 말이 되냐고요. 이게 이십 초 만에 A 긴 길을 그냥 밀어버렸어요.
맞습니다. 그냥 달렸어요.
어?
어?
하지만 애쉬가 잡혔습니다.
이렇게 될 게 아니었는데?
어, 그래도 뒤쪽에서 정아이가.
예, 그래도 정아이가, 예.
굳이 안 가도 된다. 어, 근데 피해망상 있으면
오, 잠깐만, 이거 너무 맛있게
피해망상!
얘기가 달라요.
쓰이겠는데요. 피해망상!
아!
담비!
자, 하나 더 잡으면 안
하나 더 잡.
어, 그래도 헤이트와 정아이가 하나씩 남아있는 담비까지 정리됩니다.
돼요, 안 돼요.
아, 그러다 보니까 좀 뒤쪽으로 몰릴 수밖에 없는
어.
아, 이게 이게 이게
시프리사 게이밍인데 여기서 네 명, 네 명!
이게, 이게, 이게.
아, 순식간에 잡아먹습니다.
아!
마가렛이 킬을 올리긴 했는데 정신 차려보니까 남은 건 담비 한 명입니다.
네, 그리고 정신 차려보면 항상 구슬보호막은 끝나 있어요.
예.
예.
야, 아니 피어엑스가
삼각편대로 확실하게 잡아먹네요.
네,
그러니까 일단 앞으로 나가면은 다들 달려오고 눈이 가려지거든요.
완전, 예, 난전의 교전 조합이라서.
맞습니다.
그쵸, 기다려야죠.
예.
그쵸, 이게 맞죠.
잡아먹습니다.
어차피 들어올 것이다.
네, 낙진 이거 마가렛 마지막 턴에 한번 노려보는 거거든요.
예.
네.
네.
네, 알고 있죠?
어, 예,
아.
아, <laughs>
예, 몸은 잘 던졌어요.
<laughs>
<laughs> 예.
예. 잘 들어갔어요.
예.
스파이크에 잡힌 낙지입니다.
차고 투씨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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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섬광 던지면서 범준
술보막을, 어.
아, 구슬보호막 때문에 한 턴에 안 가고.
나아갔죠.
예, 아.
막아줬고 킬교환은 에스피지가 없습니다.
그래도?
하지만 헤이트와 정하이!
쉬어?
다시 섬광 던지고
아, 타이밍!
어, 점프!
들어가면서 잡아냈습니다.
자, 이러면 마가렛이 올 때까지 시간, 우와, 그냥 다
아,
아, 시간 너무 잘 버텨주는데요, 프란시스!
잡아요? 우와, 프란시스!
아!
초반 라운드 단계는 좀 보내되. 자, 앵글 체크.
오, 샷건, 아.
아.
예, 이러면은 별을 쏟아 넣긴 했지만 버티는 연막이 좀 무의미해지는 상황이 됐고.
뒤쪽으로, 아하, 들어가서 범준 끊어준 프란시스.
아.
자, 그리고 마가렛이 이럴 때 판을 너무 잘 읽어요.
네, 낙지 위치
네.
네, 차고에서 백업 간다, 연결부 주의해라 이런 콜들을 주고 있고 본인도 뒤를 노릴 거라서.
들켰고요. 맞습니다. 마가렛 크게 돌면서 상대방의 뒤를 잡을 준비. 문제는 차고리 버티면서
어.
와, 이 타이밍을.
킬까지 내주네요.
야, 이거
영광 주고 앞으로 나갔어요.
와, 뒤로 탔어요?
와, 양각 완벽한데요?
와!
이러면 남아있던 마가렛이
와!
마가레.
마무리.
긴 길까지 나갈 건데 여기서 멈춰야 돼요.
네.
네.
네, 여기서 스톱하고.
어,
어?
어, 나가보나요, 나가보나요?
도망가요?
와! 가족 사진 봤는데요.
네, 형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자, 이러면 요동봇이랑 연계해서 헤이트가 사고 내야 돼요.
일단 차원표로 한 명 잡아냈고 아이비 아 끊어줍니다.
아.
미니맵에 X표 쳐져 있는 곳이 지금 다 A.
와, 신경절도로 정하이도 끊어주고요.
아.
남아있는 건 헤이트 한 명입니다.
이게 제가 알고 있는 헤이븐이 맞나 싶은데요? <laughs> 오히려 피어엑스도 좀 극단적인 조합을 들고 왔다 보니.
맞습니다. 헤이트 위치 찍혔어요.
네, 확실히 피어렉스도 스테이지 투 들어오면서 좀 공격적인 선택을 많이 해보려고 하는 것 같아요. 예.
음.
음. 네.
네 상대는 나다.
어?
천국이야?
어!
아, 저진데요?
어?
아니, 정하이 저진데!
좋아요, 좋아요,
이러니까 앞으로 가요, 앞으로 가요.
아, 네 상대는
알고 있어요.
좋아요! 아.
난데! 이러면 구슬보호막만
그래도
자, 그래도 와!
만들어주고.
저주로 저주 헤이트가 먼저.
와!
와!
아니, 뭐 샷건이 오늘 뭐 하늘치고.
아니, 오늘 사건의 팀인가요?
어, 어?
어, 잠깐만요.
잠깐만. 자, 이거 아이소, 아이소라서 몰라요.
예.
어, 설치되면.
그리고 페르시아는 그렇게 버텨주고 있는 사이에 뒤쪽으로 돌았어요.
예.
아이소
아이소,
아, 담비!
아니라고요! 아니, 담비!
아이소! 아, 언제나.
아, 이거 근데 사실 좀 기울 법했고 시, 실제로 좀 많이 말릴 법했던 라운드였는데 이걸 담비가 그냥 본인 피지컬로
예. 그렇죠. 프란시스는 처음 퓨리로 일반, 일방적인 정보를.
자원 표류로.
자, 이거 사, 처음 필요.
아, 핑퐁이라는
어, 사냥꾼도!
사냥꾼의 분노.
분노!
와, 진짜!
또!
아니, 연계가, 연계가!
아! 아니,
아니, 이게 취약까지 같이 묻히면서 간 거거든요?
맞습니다.
다른 차원의 연기가 나오는데요?
어, 근데 정하이가 아 여기서 담비에게 잡히고요.
예.
프란시스가 낙지까지 끊어주면서 정하이는 스킬 써주면서 더 버텨주고 있습니다.
자, 이거 연마가.
네 상대는 나다.
어, 이 상대 또, 또, 또 천국이야,
천국이야.
아, 또, 또, 또 정하이, 또 정하이!
또! 아니, 또 왔더니 셰리프인데?
아, 오늘 정하이 너무 좋아하는데요.
아!
아, 이러면 구슬보호막 또 생기고 그
<laughs>
에.
사이에 차고는 이미 뚫렸고.
임무
맞습니다.
아.
C가 열렸습니다.
담비 선수가 청구 계약을 거의 승률 거의 백 퍼센트예요. 예. 너무 잘 써가지고.
어, 마가렛 시간 최대한 끌어주고 있어요. 차고에서
근데 문제는 마가렛이 잡힌다 하더라도, 아, 안 잡혀요?
안 잡혀 이겨요.
아, 샷도 너무 좋은데. 아니, 근데 이 라운드 맞고 바로 완벽 적응인데요, 이거?
어, 그래도 낙지가 그렇죠.
네, 네, 체력 없는 거 부팅 됐어요? 네, 아, 취약.
약화 맞았습니다. 이대로 낙지도 마무리됩니다.
자, 근데 저 긴 길이 오히려 페이크일지 아니면 진짜일지를 봐야 될 것 같... 어?
어.
오, 잠깐만요. 시가 시가 아하!
타이밍. 오!
어.
진짜 해볼만해요.
들어갈 준비!
진짜 해볼만해요.
자, 섬광 다 던지면서.
마가렛 잡혔고요. 하지만 담비가 범준과 트레이드. 애쉬는 담비를 잡습니다.
자, 하나의 변수가 있다면 생각보다 페르시아가 빨리 돌고 있다는 거긴 한데,
네.
네. 이것도, 아, 예,
읽고
아, 예.
보고 있었어요.
있었습니다.
예. 워낙에 잘 돌고 있기 때문에 체크도 잘 했고요.
이렇게 되면은 남아있는 건 아이비 한 명이고 아 버틸 수 있을지.
물론 함정 세팅이 되어 있긴 하지만 이거 깨고 바로 나갈 수도 있거든요.
네.
소리 들렸거든요.
어?
아, 헤이트 잡힙니다.
아!
자, 이거 둘둘 찢어져 있는데 그냥 가지고 있는 스킬들로 해야 돼요. 기절보 플랫.
범준 위치 읽었죠.
어? 어?
오!
어.
우리 팀 요런가?
아찔한 장면. 예.
어.
예.
아찔한 장면이 있었습니다만 낙지 선수가 잡아냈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그래서 오!
에어.
뛰었어요.
자, 니 상대.
이상된 나다.
데려갔죠?
어, 근데 네온이 안 오고 요로 요로 분신이 왔는데요?
어, 이상한 친구가. <laughs>
예.
<laughs> 예, 예,
이거 뭐냐라는 느낌으로.
아, 이겨도 이긴 게 아니에요, 이러면.
예, 예. 아, 저도 저거 경험 많이 해봐서 아는데 상당히 기분 나쁩니다.
예. 어쨌든 서로 움직임을 읽어냈어요.
그래도 마가렛이?
그래도 마가렛 정하이 잡아줍니다.
아니, 이게 A가 본대였는데
예, 그냥 마가렛이 혼자 그냥, 아니 마가렛이 어.
럴커였던 마가렛이, 우와, 담배 무슨.
그리고 애쉬도 잡았어요. 헤이트 위치도 읽어주고 간 담비.
아, 이게 plan A가 살짝 흐트러져도 그래도 풀어준 선수가 있긴 한데, 예, 설치됐고요.
네. 어쨌든 서로 트레이드를 내준 상황에서 이 대 삼 설치는 성공한 심플리사 게이밍. 그리고 여기서 낙지
아,
야, 예, 쉽지 않네요.
끊깁니다. 남아있는 헤이트의 체력도 없습니다. 확실한, 네.
네, 여러분들 그 기만이 어떻게 보면 카운터일 수도 있어요.
예.
맞습니다.
예. <laughs>
<laughs> 이렇게 헤이트까지 잡아주면서 전반전 팔 대 사로 마무리 짓는 심플리사 게이밍입니다.
어잉?
어이?
뭔가 손이 꼬인 걸까요?
어이?
어?
어이?
스파이크 내 눈앞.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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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어?
어, 쟁기때 성공했지만 잡혔어요.
아!
아! 스파이크 어떡해요 이거?
아. 아니, 아, 떨어져 줄,
아유, 그래도 네온이
어, 그래도
아유, 아유, 아유,
네온이 네온이.
뛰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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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주웠어, 주웠어요, 주웠어요. 예.
예.
근데 문제는,
자, 이때 정하이가 파줘야 돼요, 빨리. 함정.
네.
굳이 안쪽에서 막을 필요가 없는데?
네. 어.
일단 B는 어, 일단 본대는 B와 A 사이로 갔고
완전 삼십 초 남았습니다.
자, 이러면 A가 아닌 다른 곳 선택해서 합, 근데 마가렛이.
이미 세팅이 되어
예,
자,
있거든요.
설마, 설마.
함정, 함정, 함정,
걸렸어요.
아!
함정! 슬라이딩 어떻게든 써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뒤로 빠진 애쉬.
근데 이게 설치가 십 초 남았는데 시간이 안 돼요.
아니, 이거 시가 네온이라서 그나마 됐는데 지금 스파이캠으로 봤어요.
그렇습니다. 마가렛이 시간 끌어주서 잡혔고요.
어, 근데 범준이?
범준이 두 명을
예?
오? 자, 그러면 해볼만한 사이즈인데요?
아니, 아니,
맞습니다.
한 명
이야!
아니, 야!
남았습니다.
인원수 같아요. 애쉬 잡힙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일 대일! 둘 다 체력 없고?
아니, 이게 버-, 범준이 사실 갔어야 됐는데 이걸 역으로 두 명을 잡아가지고
예,
자, 근데 이거 어둠의 장막 돌면은 페르시아 입장에서 해볼만해요.
맞습니다.
해치탭 소리 일부러 내고 나올 거거든요?
서로 한발 싸움이거든요.
체력 없는 거 브리핑 됐어.
나오죠, 나오죠, 나오죠.
누가 먼저 긁을 것인데.
이야!
아,
아, 근데 여기로 오면은 오멘의 피해망상 때문에 이선 진입이 어려울 거. 오!
오!
어, 그래도 페이터 과감하게.
헤이트 그래도.
아, 오늘 거의 뭐 특급 소방수예요, 마가렛.
하지만 마가렛이, 예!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아이비도 잡아줬고요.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구슬보호 뺐고요.
구슬보호막.
아, 담비가 앞으로 나가주면서 정하이까지 끊어줍니다.
예.
던져주면서 들어갈 준비를 합니다.
어, 정신없어요. 어, 어,
어.
아오, 애쉬!
어?
두 명 잡아냈지만 아이비와 담비가 킬을 많이 냈고요.
어?
아!
여기서 낙지도 끊깁니다.
아니, 지금 재활용인데요?
예!
그리고 이 타이밍에 또
아, 마가렛 돌고 있었어요.
아,
신경전 끝까지!
마가렛.
펼쳐서.
자, 그래도 이 선택은 괜찮아.
안돼, 함정!
아, 함정, 함정, 함정!
아, 들켰어요.
기절복, 기절복, 기절복.
잘 견뎌냈고
어우, 범주,
어,
교환 트레이드 범준.
범주.
하지만 아이비도 잡아냈고 두
야, 아이비
아이비.
명째.
침착한 거 뭐예요?
아이비, 우와!
아, 이건 매치 포인트를 갈 것
이거, <laughs> 아니, 이거 저,
아, 정하이만
같은데요.
정하이,
남아요.
자꾸 혼자
정하이 혼자, 예, 본대가
그러니까 가장
남아요.
터져가지고.
가장 아쉬운 그림이 마지막에 뒤보던 인원만 남는 거, 감시자만 남는 거 이거거든요.
예.
맞습니다.
본대가 순식간에 터지는 거. 이거 차원표류 완성시키나요? 아, 청부계야.
근데 문제는 함정이 안 깨지면은
예, 알죠.
안 흔들려요.
예, 결, 결국 안정화는 유지가 될 거라서 그러니까 이럴 때 또 생각나는 게 소바예요.
맞습니다. 아, 궁극기 켠 애쉬 빠르게 잡혔고 마가렛 범준까지
아,
어?
끊어줍니다.
이거 확 끼우는데요.
아니 이러면 스파이크가 또 안쪽에 있어가지고 이거
낙지와 정하이만 남았어요.
빨리, 어우.
어, 그래도 낙지
낙지? 아, 이거 봐줄
근데 이거, 예.
보내는 키.
때 살려야 돼요. 봐줄 때.
네.
아, 타이밍!
아!
아!